자, 이 강의 십이 번. 자, all the branch야. 자, 모든 이 과학의 어떤 branch는 이제 가지니까 이걸 뭐라 그래야 돼? 영역? 과학의 분야? 뭐 이 정도 하면 되겠네. 자, 예를 들면은 life sciences 하면은 뭐 생명과학, botany 하면은 이제 식물학이지, 식물학. Zoology 하면은 뭐야? Zoology. 동물학, physiology. 생리학이야, 생리학. 그지? 그 다음에 자, physics는 물리학이고, chemistry 화학이고, agriculture 하면은 이제 농업이고, geology 하면은 이제 지질학이지, 지질학. 자, et cetera 기타 등등. 자, 이러한 과학의 모든 분야는 여기까지가 주어지. 여기까지. 자, 이런 과학의 모든 분야는 어떻게 돼 있어? correlated지. 상호 연결이 돼 있지. 자, co도 함께 뭐 이런 뜻이고, inter도 상호간에 이런 뜻이야. 자, 그래서 뭐 같은 개념이지. 서로 연결이 되어 있고 상호간에 연결이 되어 있다. With each other. 서로 서로 연결이 되어 있다. Main idea네. 그지? Main idea. 자, blank 나오고, blank 나오고, 만약에 우리가 studying에, 연구에, geology lesson을 연구하는 거야. 자, 딱 봤더니 그냥 for example이네. 그지? 자, 앞에 굉장히 일반적인 얘기를 해주고, 여기에 이제 만약에 geology를 공부한다면 무엇에 관한 저 공부냐면은 바위라든가 광물질들이지, 지구에. 굉장히 구체적으로 나오고 있어. For example 잡아주면 되겠네. 자, 그러면 자, 우리는 must be studying이야. 공부해야 돼. Chemical composition, 화학적인 어떤 구성, 자, 구조, property, 속성, 자, 이러한 rocks, 암석과 미네랄, 광물질들의 자, 화학적인 어떤 구성이라든가 구조라든가 property, 속성, 자, 이런 것들을 연구해야 된다. 자, similarly, 마찬가지로 in the study of agriculture, 농업 연구에 있어서도 자, knowledge야. 무엇에 관한 knowledge냐면은 바위라든가 chemical, 화학 물질에 관한 어떤 지식. 자, 이것이 is involved, 포함되어지게 된다. 자, study of rocks and soil이네. 자, 바위와 토양에 대한 어떤 연구는 helps. Help 나오고 게임 끝났지? 그지? In choosing different types of soil for different crop. 해서 help가 몇 형식으로 쓰였어? 일형식으로 쓰였지? 요때는 help가 뜻이 뭐라 그랬어? Help 일형식으로. 어? 도움이 되다. 자, 그래서 바위와 토양에 대한 연구가 도움이 된다. 뭐 하는 데 있어서? 다른 형태의 흙, 다른 작물들을 위한 다른 형태의 어떤 흙들을 고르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된다. 자, knowledge of chemistry야. 화학에 대한 어떤 지식. 자, 이것도 helps us. 이번에는 help가 몇 형식으로 쓰였어? 삼형식으로 쓰였네, 그지?
자, 우리를 돕는다. In determining, 결정하는 데 있어서 다른 형태의 maneuver, 어떤 걸음들. 자, 이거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우리를 도와준다. 삼형식으로 쓰어서 쓰였어. 이 help는. 자, blank 나오고 it is always worthwhile이야. 그것은 항상 값어치가 있다. 뭐 하는 거? Deal with different branches of science. 자, 다양한 어떤 과학의 분야. 자, in a unified manner. 통합된 어떤 방식이지. 자, for the benefit of student. 학생들의 어떤 이익을 위해, 자, 통일된 방식으로 과학의 다양한 분야를 다루는 것은 가치가 있다. However는 아니지. 그지? However는 아니고 therefore. 자, 원인, 자, 결과. 자, 이런 정도로 자, 골라주면 될 것 같아. 자, it is necessary. 그것은 필요하다. 뭐가 필요하냐면은 bring out이야. Correlation. 상호 연결이지. 상호 연결. 자, 상호 연결을 자, 이 끄집어내는 거지. 끄집어내는 거야. 가져오는 거야. Of one branch of science. 과학의 자, 한 branch와 자, 또 다른 branch의 correlation. 자, 이거를 끄집어내는 것이 굉장히 필요, 필요하다. 뭐 하기 위해? 만들기 위해. 자, 과학 교육을 자, make 오형식으로 쓰였지? 자, 요만큼이 목적어고 요렇게가 바로 뭐야? 목적격 보어네. 과학 교육을 더 의미 있고 effective, 효과적으로 만들기 위해 자, 이렇게 다른 분야와 과학의 분야를 자, 함께 연결시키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 자, 이렇게 되겠네. 자, 그래서 뭐 저 답은 오 번으로 어렵지 않게 골라줄 수 있겠어.